오늘은 닭발이에요. 근데 여기 지금 옆에서 다 드시고요. 요것만 남았어요. 참, 나 먹으라고 요거 두 개, 두 개만 남겼네요.
미안해요.
그래도 하나는 서운하니까 두 개씩 이렇게. 요거는 우리 정소영 언니가 꼬마김밥 하신 거고요. 이건 제가 돈으로 샀어요. <laughs> 자, 닭발.
다음에 또 해줄게요.
네, 다음에도 해주세요.
여기 망둥어도 하나.
네.
망둥어?
어, 여기 있잖아.
아, 망둥어는 대갈배기만 있어갖고.
근데 망둥어는 짜.
요 대갈배기만 있어갖고.
밥하고 먹어야 돼.
자, 닭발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
밥 먹어 치우자.
응, 응.
여기도 있어.
경란이 언니.
발골을 잘해야 돼요. 발골을 입안에서 지금.
음.
이거 밥 한 그릇 더 있다 안 그랬었어?
먹을 줄 아는 사람만 먹는 거야, 그러니까.
끝난 거. 묵도 하나 안 꺼낸 거 있어.
서영이 오늘 일 안 가?
가야죠. 그래서 빨리 하자고 그러지. 아, 일하기 싫어. 배불러.
쥐미 맛있어, 쥐미.
아니, 뭐 그냥 입구는 작은데 이 속이 크나 봐.
응, 아니, 오징어도 맛있. 아, 저기 멸치도.
그냥 엄청 들어가네.
난 저기 고구마 좀 뜯어다가 집에서 까서 볶아줘야지.
무 하나 먹어볼게요. 무 이거 우리 권현자 언니가 집에서 아이고
광고 안 해도 되는데.
다람쥐랑 친구하면서 도토리 주워 오신 거래요.
못 먹은 사람들은 억울해.
네, 귀한 도토리 묵이에요.
이게 그죠? 오늘 못 먹은 사람들은 억울해.
입구는 작은데 입은 속은 커.
언니 도토리가 진하네. 응?
그게 좀 묽게 써진 거야.
초콜릿 섞은 건 아니시겠지?
<laughs> 응?
뭘 이렇게 너는 깊이
초콜릿 섞은 건 아니시겠지?
아니요.
생각하냐?
난 무은 잤어.
응?
뭐 이렇게 깊이 생각해?
뭐를? 나 깊이 생각 안 하는데.
왜 그래, 둘이?
둘이 사겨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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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.
닭발 먹는데 옆에서 방해들을 하시냐.
언니 이거 머리 저기야?
아유.
아유, 깊어서, 마음이 깊어서 이쁘고.
닭발이 저기가 나 좋잖아.
언니 원래 머리 길지 않아요?
아유, 중간.
현자 왜 이렇게 웃겨? 아, 미치겠다, 현자 때문에 진짜.
왜?
말로 해도 돼.
아니, 나는
그만 찍어요.
입구가 크지만 속은 작어. <laughs> 그러니까
아, 뭐 또 입구, 어디 입구가 작은데 속은 작다. 그 약간 웅담한 얘긴데 24급.
대표님은 입구가 작은데 속이
24급이 아니야. <laughs> 뭐가?
마우스 마우스
아니 뭐가 입구가 작은데. <laughs>
속은 깊어.
마우스가 작다고.
그 24급이야. 20, 그지 언니?
뭐 대화가 또
예.
23.
이상하게 돌아가. 너는 어떻게 해?
아니 입구가 작은데.
뭐,
아우,
아니, 날
옹달샘이야?
현자 책임져.
그냥 말했을
오늘 왜
아우 더워.
뿐인데.
맛있는 닭발 뭐 먹다가 뭐가 뭐 이,
아우 더워. 아니 지금 닭발이가 찍고 있는데 24급이라 뭐 입구가 어쩌고 막.
아니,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김밥 <laughs> 김밥 하나 들어갔지, 무 하나 들어갔지, 닭발 하나 들어갔지.
많이,
돌아갈 것 같아 지금 웃음 나와서.
뭐, 옹달샘이야? 뭐 깊어?
많이
그렇게?
옹달샘 이게 또 비화가 또 그렇게 됐어?
들어갔으니까. 어.
옹달샘까지 갔어 이제?
아, 내가 봤어. 근데 김밥을 하나 넣었어. 근데 또 묵을 하나 넣었어. 근데 처음에 닭발을 하나 먹었어.
아,
다 나왔어?
어.
깊은 게 아니라 큰 거죠?
에?
속이 큰 거죠?
아니 좁아요.
넓은 거지.
아, 입구도 좁고 속도 좁아요. 아유. <laughs> 저 건들지 마세요.
지회장님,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
나는 이거는 커도
말 못해.
말 못해?
속이 들어가지가 않아.
어? 나는 몰라요?
언니, 현자님, 입구는 커도 속은 <laughs>
나는 몰라요. 정말 몰라요.
많이 물지를 못해 뭘.
뭐야?
그 이상한 생각을 해. 아니 나 음식 많이 못 먹는다고 왜.
그 물어주는 게 기술인데 <laughs> 물어주는.
아니 이거 아니
음식을 많이 못 먹는다고.
너 바보냐?
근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너 바보야 지금?
아니 언니 틀리라 그랬어.
아니 이상한 생각들을 해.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얘기했는데.
아니 틀리니까 못 물지. <laughs>
이상으로 먹방을 마치겠습니다.
아니 밥이 많이 안 들어간다고 나는. <laughs> 왜 이상한 생각을 하냐고.
<laughs> 근데 싸우겠다 이러다가.
아니, 지회장님 끄셔요.
<laughs>
수위가 점점 높아져서 이거 안 돼요.